여기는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KCNTV 한중방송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 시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민 기자, 작가, 엠씨, 디제이, 리포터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 나도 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도 방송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나, 우리, 동네 모두가 마을 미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얼굴, 내 목소리, 우리 가족, 우리 마을이 방송에 나갈 수 있습니다. 내가 만든, 우리들이 만든 평범한 이야기가 전파를 탈 수 있습니다. 라디오 티비 방송 프로 구성 편집과 제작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최상의 교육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관심만 있으면, 마음만 있으면 배울 수 있습니다. 지식 배경이 필요치 않습니다. 아무런 경험도 없고 기계 작동을 해본 적이 없어도 배우면서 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전직 전문 강사가 라디오에 대한 전문 지식을 전수하고 실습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의 변화에 관심을 가지고 방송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서울 마을미디어 지원센터와 한중방송에서 조직하는 방송교육에 참가해 자신의 끼와 열정으로 시작해보길 바랍니다. 교육 시간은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교육 장소는 KCNTV 한중방송입니다. 지번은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로 십구 길 십사, 문의 전화는 공이 일육삼칠 공팔일사, 공이 일육칠육 육구육육입니다. 주간 뉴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주간 뉴스 주요 내용입니다. 영등포구에서 차 없는 거리를 금연구역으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가 여름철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합니다. 몰려오는 유커의 중국어 알바가 십일 점 사 배 급부상했습니다. 재외동포재단이 한국어 교육 관련 네 개 학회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개인정보를 제공받으면 삼 개월 내 출처를 고지해야 합니다. 남대문 경찰서에서 북한 이주민 생활 돕는 공감 솔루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심양조선족 기업가협회에서 미래기업가 오사청년절 경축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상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영등포구 보건소는 어느 육 일부터 차 없는 거리 오 개소와 대림역 주변을 금연구역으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차 없는 거리는 법적으로 금연구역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길거리 흡연을 제재할 수 있는 뾰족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녹지 공간을 조성해 공원처럼 운영되는 차 없는 거리에서의 간접 흡연 피해를 호소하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이에 영등포구는 흡연 관련 민원이 자주 발생하는 곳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한 뒤 지난 삼월 차 없는 거리 오 개소 주변 보행자 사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결과 팔십팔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백오십사 명이 차 없는 거리 금연구역 지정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등포구는 이러한 조사 결과 등을 바탕으로 조례를 통해 차 없는 거리를 실외 금연구역으로 지정하게 됐습니다. 휴식과 산책을 즐기기 위해 이곳을 찾는 주민들을 위해 간접 흡연 예방에 나선 것입니다. 이번에 금연구역으로 지정되는 곳은 문래동 육가 영문초등학교와 서공원 사이길, 문래동 오가 두레아파트와 진주아파트 사이길, 문래동 육가 현대 일 차 아파트와 현대 이 차 아파트 사이길, 문래동 삼가 문래초등학교와 한국전력 영등포 지점 사이길, 신길 육동 신길 우성 일 차 아파트 다섯 곳입니다. 지역 내 차 없는 거리 일곱 개소 중 공원형으로 조성된 전일제 차 없는 거리를 선정했습니다. 또한 기존의 금연구역이었던 칠 호선 대림역 십 번 출구와 십일 번 출구 주변도 금연구간을 백삼십 미터가량 추가로 연장합니다. 이곳 역시 외국인 밀집 지역으로 길거리 흡연으로 인해 민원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영등포구는 새 금연구역에 대해 오월 중 안내 표지판과 현수막을 설치하고 금연 홍보단과 지도원을 통해 집중 홍보와 계도에 나섭니다. 그리고 오는 시월 일일부터 본격적인 단속을 실시해 적발 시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새로 지정된 금연구역 다섯 곳을 포함해 영등포구에는 총 만 이천사백팔십구 개소가 금연구역으로 운영됩니다. 조길형 영등포구청장은 간접 흡연 피해를 막기 위해 공원화된 차 없는 거리를 실외 금연구역으로 지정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단계적으로 금연구역을 점차 확대해 담배 연기 없는 쾌적한 도시 영등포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본격적인 우기철을 앞둔 십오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오 개월간 풍수해를 총괄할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하고 여름철 풍수해 안전대책을 본격 가동합니다. 이천십육 년 풍수해 안전대책의 주요 내용은 풍수해 분야 지식, 기술, 협력, 교류 등을 통한 전문성 확보, 침수 취약지역 방제시설물 확충, 홍수 예방경보시설 확충, 방제시설물 공사장 취약시설 안전점검 강화, 맞춤형 매뉴얼 재정비 및 유형별 모의훈련, 산사태 예방사업 등 취약지역 해소, 시민참여 관련 기관 협력 바탕 재난 대응 등입니다.
서울시는 금년부터 기후변화에 대비해 풍수해에 대해서 전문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정책 방향을 마련코자 다양한 분야의 각계 전문가로 구성된 풍수해 포럼을 발족해 운영함으로써 전문 지식의 공유, 기술 교류 및 협력 체계를 구축해 풍수해 업무의 전문성을 강화했습니다. 서울시는 위기 상황 발생 시 실제와 같게 대응할 수 있도록 유형별 모의 훈련을 실시 중에 있으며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시와 전 자치구 도로사업소 등 관련 기관 수방요원 약 사백여 명이 매뉴얼을 숙지해 상호 협업하는 메시지 훈련도 수시 시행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서울시 각 소방서별 수방긴급기동단 총 사백육십사 명이 침수 발생 시 긴급 배수 지원 등 초동 대처를 실시하고 의용소방대 사천팔십팔 명도 재난 상황 예방 및 대비 등을 지원합니다. 이 모든 풍수해 안전대책은 재난안전대책본부가 총괄하며 십삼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서울시청 지하 삼 층 서울안전통합상황실에서 개소식과 함께 본격 가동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을 찾는 중국인 관광객 유커의 증가와 함께 중국어 아르바이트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취업 포털 잡코리아가 운영하는 아르바이트 포털 알바몬이 자사 사이트에 등록되는 아르바이트 채용 공고를 분석한 결과 최근 오 년간 중국어 가능자를 우대하는 알바 공고가 약 십일 점 사 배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알바몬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최근 오 년간 일 분기에 등록된 채용 공고들을 분석했습니다. 알바몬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에 등록된 전체 아르바이트 공고 수는 백사십구만 천사백오십일 건입니다. 이천십이 년 같은 기간보다 일 점 칠 배가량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전체 알바 일자리에 비해 외국어가 가능한 구직자를 위한 알바 일자리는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 알바몬의 분석입니다. 즉 전체 알바 공고가 일 점 칠 배 증가하는 동안 일본어 가능자 우대 알바는 삼 점 오 배, 영어 가능 우대 알바는 오 점 오 배가 증가했습니다. 특히 중국어 가능자 우대 알바는 이천십이 년 일 분기에는 사천삼백팔십일 건에 불과했지만 오 년 새 무려 십일 점 사 배가 증가했습니다. 올해 일 분기에는 총 삼만 삼백십오 건에 등록됐습니다. 전체 외국어 가능자를 우대하는 알바 공고에서도 일본어가 큰 폭으로 줄고 중국어가 증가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십구 점 오 퍼센트에 이르던 일본어 알바의 비중은 십칠 점 삼 퍼센트로 십이 포인트가 줄었습니다.
반면 중국어 알바의 비중은 이천십이 년 십칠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십육 년엔 삼십사 점 이 퍼센트로 오 년 새 두 배 이상 크게 늘었습니다. 영어 가능자에 대한 알바 수요는 여전히 높아서 이천십이 년 오십이 점 육 퍼센트에서 올해는 사십팔 점 육 퍼센트로 소폭 줄었습니다. 중국어 등 외국어가 가능한 경우 다른 구직자보다 쉽게 채용될 수 있는 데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보다 높은 급여를 받을 기회도 종종 주어집니다. 실제로 오월 사일 알바몬에 게재된 명동 일대의 매장관리 판매 알바의 평균 시급을 조사한 결과 일반 매장관리 판매 알바의 시급은 육천구백육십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우대 조건으로 중국어 가능자를 내세운 경우 같은 명동 일대 매장관리 판매 알바의 급여가 평균 오백 원가량 높은 칠천사백삼십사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재외동포재단은 국제한국어교육학회, 국제한국언어문화학회, 이중언어학회, 한국언어문화교육학회와 십일 오전 재단 대회의실에서 한글학교 교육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재단과 학회는 재외동포 한글 교육 활성화와 함께 민족문화교육 인프라 구축을 위한 다양한 협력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특히 재외동포 정체성 함양을 위한 교육과정 개발 및 자문활동, 국내외 한글학교 교장, 교사, 연수 프로그램 지원, 학회장 간담회 및 전문가 포럼 등 한글 학교 교육 경쟁력 강화에 유용한 실질적 협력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조규형 이사장은 전 세계 한글 학교에서 매주 진행되고 있는 한글 교육 등 다양한 뿌리 체험 활동은 재외동포의 정체성 확립과 상호 유대감 형성의 필요 조건이자 글로벌 한민족 미래 인재 육성의 충분 조건이라고 강조하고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재단과 학회 그리고 한글 학교 간 삼각 협력의 기틀을 마련하는 성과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앞으로 오만 명 이상의 국민에 관한 고유 식별 정보나 민감 정보를 처리하는 자 또는 백만 명 이상의 정보 주체에 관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는 제삼자로부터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경우 당사자에게 개인정보 수집 출처 등을 삼 개월 내에 고지해야 합니다. 고유 식별 정보는 주민등록번호, 여권번호, 운전면허번호, 외국인 등록번호를 말합니다. 행정자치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개인정보보호법 시행령 개정안을 십이일 입법 예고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개인정보 수집 출처를 고지할 때는 처리 목적, 개인정보 처리의 정지를 요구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함께 본인에게 알려야 하며 고지 방법은 서면, 전화, 문자 전송, 전자우편 등의 방법을 이용할 수 있고 알린 사실을 해당 정보를 파기할 때까지 관리해야 합니다. 다만 연락처 등 정보 주체에게 알릴 수 있는 정보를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고지 의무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번 개정은 지난 이천십사 년 카드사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등 크고 작은 개인정보 침해 사고 최소화를 목적으로 올 삼월 국회에서 개인정보보호법이 개정된 데 따라 법률 위임 사항을 정한 것입니다. 아울러 동법 개정에 따라 행정자치부는 전체 공공기관과 오만 명 이상의 고유식별 정보를 처리하는 사업자를 대상으로 고유식별 정보의 안전성 확보 조치의 준수 여부를 매 이 년마다 자체 조사해 보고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번 개정안에 대하여 이견이 있는 경우 유월 이십일까지 국민신문고, 이메일 등을 통해 행정자치부로 제출하면 됩니다. 이인재 행정자치부 전자정 부국장은 이번 시행령이 시행되면 주의 깊게 생각하지 않고 제삼자 제공에 대하여 동의한 경우일지라도 제삼자에게 제공된 사실을 제공받은 사업자가 다시 알려주도록 함으로써 정보 주체는 자신의 개인정보가 보다 신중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되고 제공받은 사업자의 경우는 고지 부담 때문에 불필요한 개인정보를 제공받지 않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서울 남대문 경찰서에서는 보안협력위원회와 협조해 북한 이탈 주민들의 안정적 사회정착을 위해 탈북민 임춘옥에게 생활용품을 전달하고 한국 생활정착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북한 이탈 주민을 상대로 언어폭력 상담과 사 대 사회악 근절을 위한 예방 홍보 활동 등 공감 솔루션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동포사회 소식입니다. 오월 팔일 어머니날에 심양시 조선족 기업가협회는 서탑에서 미래의 기업가 오사청년절 경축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행사에는 연영성 조선족 경제문화교류협회 장덕수 회장, 중국 조선족 기업가협회 표성룡 회장, 연영성 한마음 애심기금회 박성관 회장, 심양시 조선족 연희회 이성구 이경자 부회장과 기업가협회 회원, 차세대 기업인 등 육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우선 차세대 회원들이 어머니들에게 축복의 마음을 가득 담은 꽃을 선사했습니다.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방예금이었습니다. 여기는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KCNTV 한중방송입니다.